일단은 오늘 커트하고 슬릭컷으로 좀 가볍게 빼는데 머리가 전체적으로 너무 많이 떠. 다운펌은 다 세게 누르자.
네.
컷? 혼자 잘랐어?
아니요?
여기 자른 건가요?
자른 적은 없었는데.
그래?
귀 뒤로 다 넘겨서.
그래서 그런가? 소프트 튜브로 잘라서 슬림하게 빼고 이쪽 같은 경우는 상고로 올려 칠게. 앞머리 일자 내리는데 여기를 길게 빼면 약간 김명지 같은 느낌 날 수 있거든?
아, 네.
옆에 이십오 정도로 자른다?
네.
하고 다운펌 겁나 그냥 라인 끝까지 눌러버리고 요 정도 라인 깔끔하게 닦고 다운펌 누르면 더 깔끔해지니까 앞머리를 눈 바로 위에까지 잘라야지 이뻐.
너무 좋죠, 너무 좋죠. 아, 네. 네.
근데 요만큼 자르면은 눈두덩이가 좀 많이 보일수록 안 이쁘거든? 윗머리 길게 안 치고 이 떨어지는 게 적어져야지 앞머리가 좀 가벼워져.
네.
전체적으로 머리가 다 뜨잖아? 다 눌러버릴 거야. 컷! 이렇게 그냥 가볍게 제품 좀 발라주면 조금 더 가벼워지니까 여기서 숱을 더 치게 되면 진짜 말 그대로 바코드가 되니까 이런 느낌으로 유지하고 다니는 게 낫지. 라인 깔끔하게 따고. 너는 다운펌 해야 돼.
그쵸.
확실하게 해야 돼.
이만큼 있던 게 여기까지 내려가니까.
그치.
진짜 과장 못하면 저 이거 안 하면 머리 여기까지 나왔는데.
과장이 아니야? 진짜 아니야? 이래서 사람들이 다운펌을 돈 내고 하는 이유야.
그러니까요. 감사합니다.